오늘은 신앙의 습관 두 번째로 믿음의 말 한마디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쓰는 이 말에는 창조의 능력이 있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는데 말로 창조하십니다. 인간이 다른 동물과 다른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뭘까? 바로 말과 언어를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실 때 당신의 형상대로 만드셨다는 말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 하나님이 우리처럼, 우리 인간처럼 이렇게 얼굴도 있고 이렇게 몸이 있으신 그런 거를 얘기하는 건가? 그런 것이 아니고 지정의를 가진 이성적인 존재로 우리를 만드셨다는 겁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존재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만나시는 방법이 바로 이 말과 언어로 만나십니다. 자, 그런데 창세기 11장에 보면 바벨탑 이야기가 나오죠. 사람들이 다 한 말을 가지고 하나의 언어를 사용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모여서 뭐라고 하는가 하면, 우리가 높은 탑을 쌓아서 저 하늘 끝에 닿게 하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바벨탑을 만듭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보려고 땅에 내려오셔요. 그래서 이 언어를 혼잡하게 해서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언어를 혼잡하게 만드십니다. 자, 이건 뭘 말하는 것인가? 말이 창조의 능력이 있지만 그걸로 또 하나님을 대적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의 뱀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할 때 어떻게 유혹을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교묘하게 변질을 시킵니다. 동산에 있는 모든 실과를 다 먹지 말라고 하더냐, 이렇게 뱀이 하와한테 물어보죠. 하나만 먹지 말라고 했는데 다 이렇게 싹 바꾸는 거예요. 다 먹지 말라고 하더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하와가 거기 금방 넘어갑니다. 동산 나무의 열매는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중앙에 있는 나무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반드시 죽을 거다 그랬는데 죽을까 하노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바로 뱀이 뭐라고 하는가 하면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바로 치고 들어옵니다. 오히려 너희가 먹는 날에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이렇게 말을 완전히 바꿔버려요. 이렇게 사단은 말로 사람을 유혹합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인간의 관계는 이 말로 인해서 깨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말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와의 좋은 관계가 깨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말로 깨진 관계를 회복시키러 오신 분이 누군가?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사도 요한이 아주 기가 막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종교입니다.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종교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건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말씀이 육신이 되신 하나님, 즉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믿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 예수님이 하신 복음의 말씀을 믿는 거예요. 근데 이 두 개가 서로 분리되지 않습니다. 이 두 개가 하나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늘 하는 말이 있죠. 말씀이 복음이 돼야 된다. 말씀이 그냥 말씀으로 남아있으면 안 되고 반드시 복음이 돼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내 삶에 응해서 그 말씀이 내 삶에서 싹이 나고 줄기가 나고 거기서 열매가 맺혀야 됩니다. 그럴 때 비로소 복음이 됩니다. 여러분, 복음이 뭡니까? 성경이 말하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셨다. 이게 성경이 말하는 복음입니다. 복음의 내용이 그거예요. 자, 그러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거 나 믿어. 그럼 그게 복음일까? 아닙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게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를 위한 사건이 되어야 됩니다. 나를 위한 사건이. 왜 돌아가셨을까? 왜? 왜라는 물음을 물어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돌아가신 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나? 이거를 물어야 돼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는데 그게 바로 나를 위해서 돌아가셨구나. 아, 나를 위해 돌아가신 게 맞구나. 이게 믿어지면 그때 비로소 복음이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과 복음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나사렛 회당에서 성경을 펴서 읽으셔요. 이사야서 61장 1장의 말씀을 읽으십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사야서 61장의 말씀이란 말이죠. 그런데 그 이사야서의 말씀이 나사렛 회당에 있는 사람들한테 복음이 됐느냐? 복음이 안 됐습니다. 예수님 이사야서 61장의 말씀을 읽고 난 다음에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가 하면 저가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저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지가 뭔데? 응하니 많이 건방지게. 그리고 무시해버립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말씀이 복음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매주 강단에서 선포가 됩니다. 여러분 유튜브에 들어가 보세요. 설교가 수천 개가 있습니다. 매일같이 올라옵니다. 설교들이. 그런데 그게 복음이 되지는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말씀을 들을 때 순종하는 마음으로 듣지 않기 때문입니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는 거예요. 설교 들을 때는 다 아멘을 합니다. 그런데 그게 복음이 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아멘은 목사가 하는 말에 맞장구 쳐주는 그런 추임새가 아닙니다. 그래, 목사님 말이 맞아. 인정해. 동의해. 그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아멘은 그 말씀이 당신이 전하는 말씀이 참입니다. 진리입니다. 그래서 그 진리의 말씀이 내 삶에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이게 아멘입니다. 내 삶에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어떤 집사님이 그래요. 하나님이 아무개 집사는 만나주시는데 나는 안 만나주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은 누구든지 다 만나주세요. 그런데 나는 왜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지 못할까? 첫 번째 이유는 간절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간절함이 없기 때문이에요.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반어법입니다. 반드시 주신다는 겁니다. 반드시 주신다는 거예요. 구하면 주신다는 겁니다.
원하기는 여러분에게 간절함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에게도 성령을 주시옵소서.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는 두 번째 이유는 어떻게 만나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만나는지 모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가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 뭐라 그랬죠? 말과 언어입니다. 말과 언어예요. 예수님이 갑자기 꿈에 나타나서 내가 예수님과 나를 믿어. 그렇게 절대로 안 하십니다. 말씀으로 만나주시는 거예요. 말씀으로. 그러니까 예수님과 만나려면 어떻게 되느냐? 예수님의 하시는 말씀을 잘 알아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돼요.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 귀가 이 귀가 아니라 마음의 귀입니다. 영적인 귀. 그게 있어야 됩니다. 바로 순종하는 마음입니다. 순종하는 마음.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제 들었으면 내가 말을 해야 되겠죠. 내가 말을 해야 됩니다. 나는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나도 말을 해야 돼요. 그래야 대화가 되고 만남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사무엘이 언약궤 옆에서 잠을 자요. 근데 하나님께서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십니다. 근데 사무엘이 하나님이 부르시는 줄을 몰라요. 엘리 제사장이 부르는 줄 알고 엘리 제사장한테 쫓아갑니다. 부르셨습니까? 아니다. 부르셨습니까? 아니다. 세 번 반복을 합니다. 그때 엘리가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너를 부르시는구나. 네가 하나님이 부르시면 주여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이렇게 대답을 해라. 그렇게 가르쳐줍니다. 하나님과 소통하는 방법, 하나님과 커뮤니케이션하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바로 기도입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신앙의 습관이란 제목으로 설교를 했잖아요. 여러분, 습관이 어디서 유래가 됐다 그랬죠? 습관이라는 단어가 길에서 유래가 됐다 그랬잖아요. 데레크라는 히브리 말, 길에서. 습관이라는 게 뭡니까? 자주 내가 다니는 길, 자주 지나다녀서 익숙해진 길과 같다 그랬단 말이죠. 그런데 히브리서 기자가 뭐라고 했습니까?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성전 휘장이 찢어지고 하나님한테 바로 갈 수 있는 길이 생겼다. 바로 새로운 살 길이 생겼다. 그 길로 담대히 들어가라 이렇게 말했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자꾸 그 길로 안 가고 옛날에 다니던 길로만 가는 거예요. 옛날에 하던 식으로 말하고 옛날에 생각했던 식으로 생각하고 옛날에 행동했던 식으로 행동하는 겁니다. 그게 습관입니다.
여러분, 이 새로운 길이 열렸으니까 담대히 그 새 길로 가라. 이 말은 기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기도하라는 얘기예요. 기도의 습관을 가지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습관은 산에 올라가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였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대화를 왜 하죠? 여러분, 우리가 대화를 왜 합니까? 서로가 서로를 알기 위해서 대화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말이 얼마나 이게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하는 말이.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수로보니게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마 여러분 다 아시는 내용일 겁니다. 예수님이 두로와 시돈 지방에 가실 때 한 여자가 예수님께 와서 자기 딸이 귀신이 들렸으니까 이거를 좀 쫓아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에게 주는 게 마땅치 않다. 아주 냉정한 말씀으로 거절을 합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개의 습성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개의 습성이 뭡니까? 토한 걸 다시 먹는 거. 그게 개의 습성이에요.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이 이방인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개처럼 생각했어요. 이방인의 삶의 방식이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될 것을 계속 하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유대인이 보기에. 그러니까 자녀의 떡을 개에게 주지 않는다는 이 말은 수로보니게 여인, 지금 귀신 들린 딸을 고쳐달라고 부탁하는 그 여인이 바로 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을 들은 수로보니게 여인이 기분이 좋았을까요? 기분이 되게 나빴을 겁니다. 아니, 다른 사람도 아니고 예수님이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을까? 너무하신 거 아닌가 싶잖아요. 근데 여러분, 재미있는 게요. 예수님이 비슷한 말씀을 하신 게 있어요. 우리 성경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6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신약 성경 10페이지입니다. 신약 성경 10쪽. 자, 마태복음 7장 5절부터 6절까지 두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띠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자, 여러분, 여기 5절에 외식하는 자, 외식하는 자여, 누구를 얘기하는 겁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죠. 그러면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라, 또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고 했는데 여기서 거룩한 것은 뭐고 진주는 뭘까요?
거룩한 거는 뭐고 진주는 뭘까요? 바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던져졌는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복음을 우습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개고 누가 돼지라는 겁니까? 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개고 돼지라는 거예요. 이방인이 개가 아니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개 돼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에게 던지는 게 마땅하지 않다라고 얘기할 때 누굴 염두에 두고 이 말씀을 하셨는가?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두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다 수로보니게 여인을 이야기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했겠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의 의도가 뭔지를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됩니다. 왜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이 말씀하실 때 무슨 생각을 하고 말씀하셨을까를 생각해 봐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은 어느 한쪽에만 치우쳐서 말씀하시는 적이 없습니다. 항상 유대인과 이방인 양쪽을 다 겨냥하세요. 다시 말해서 이방인이나 유대인 둘 다를 복음으로 초대하는 겁니다. 둘 다를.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에게 던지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 누가 자녀고 누가 개냐? 당연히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자녀라고 생각했겠죠. 그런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복음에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 순종하는 사람이 자녀이지 순종하지 않는 사람이 자녀가 아니라는 거예요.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개고 돼지라는 겁니다. 아니나 다를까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요. 예수님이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에게 주는 게 마땅하지 않다 그러니까 수로보니게 여인이 뭐라고 말합니까? 주여 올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 당신이 하시는 말씀이 맞습니다. 나는 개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은혜에서 내가 제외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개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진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그러니 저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를 주세요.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기가 막힌 말입니까? 얼마나 지혜로운 말입니까? 정말 딱 부러지는 말이에요. 예수님이 이 말에 감동을 하십니다. 똑같은 이야기가 마태복음 15장에도 나오는데요. 마태복음에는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는가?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내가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이 말을 하였으니, 예수님이 기대했던 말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여인한테. 근데 바로 그 말을 했다는 겁니다. 네가 이 말을 했으니. 바로 믿음의 말입니다. 믿음의 말. 여러분, 이 여자가 그래 나는 개다 어쩔래? 나는 개야 어쩔래? 화를 낼 수도 있어요. 그 반대로 예수님의 말에 위축이 돼서 아 그래 나는 안 되겠구나. 나는 이방인인데 뭐 낙심하고 그냥 갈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이 수로보니게 여인은 믿음의 말을 한 겁니다. 그 순간에. 여러분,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내가 어떤 말을 하느냐, 내 말 한마디로 마귀가 역사할 수도 있고요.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도 있습니다. 믿음의 말은 하나님의 역사를 불러일으킵니다. 그런데 반대로 불신의 말은 하나님의 역사를 막아버립니다. 여러분, 성경에 시험이라는 말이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하나는 마귀가 주는 시험이 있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이 주는 시험이 있습니다. 마귀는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지게 해요. 그게 마귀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마귀의 시험은 유혹입니다. Temptation입니다. 그런데 하나님도 우리를 시험하세요. 하나님은 어떻게 시험하시는가? 그 시험을 통해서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만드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하셔요. 그래서 하나님의 시험은 테스트입니다. 여러분, 테스트. 학교에서 중간고사, 기말고사 보잖아요. 왜 봅니까? 시험을? 얘가 공부를 열심히 했나 안 했나 그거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시험 문제를 그냥 막 내는 게 아니에요. 시험 범위가 있습니다. 그 범위 안에서 출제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이라는 게 결국 뭐냐? 내가 이미 알고 있는 거를 다시 확인하는 겁니다. 시험은. 내가 알고 있는 거를 확인하는 게 시험이에요. 그래서 시험 문제를 잘 알아맞추면은 내가 알고 있는 거고, 못 맞추면 어떻게 돼요? 아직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게 시험입니다. 우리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때때로 우리를 시험하십니다. 그 시험의 목적이 뭐냐? 우리의 믿음이 진짜인지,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인지 아닌지를 테스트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시험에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첫째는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사람의 믿음을 점검해 보시는 거예요. 진짜인지 가짜인지. 두 번째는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려주시는 겁니다. 첫 번째가 뭐라고요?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진짜인지 가짜인지. 두 번째가 뭐라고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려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저 모리아에 있는 한 산으로 가서 네 아들 그 이삭을 번제로 갖다 바쳐라. 이렇게 명령을 하신단 말이죠. 그 말을 듣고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산으로 갑니다. 그래서 꽁꽁 묶어놓고 칼로 찔러 죽이려고 그래요. 그때 하나님이 멈춰라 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제야 내가 알겠다 이거예요. 이제 내가 아브라함 네가 진짜 나를 믿는지 아닌지, 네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알겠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런데 보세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가 드러납니다. 여러분, 하나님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하는 게 하나님이 진짜 그 아들 죽여서 바치라는 거였습니까? 진짜 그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바치라고 하셨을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 당시에 고대 사회는 자식을 번제로 바치는 그런 인신 제사가 많았어요. 이방 신들한테 자식을 갖다가 번제로 바치는 거예요. 인신공양을 하는 거죠. 전쟁에 나갈 때 아군의 군사들의 그 사기를 돋구기 위해서 왕이 자기 아들을 그냥 장남을 죽여가지고 신한테 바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확 돌아버리는 겁니다. 우리 왕이 자기 아들을 갖다 바쳤는데 나도 열심히 싸워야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그런 일이 고대에는 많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모리아 산에서 하신 그 여호와 이레의 사건은 그런 종교적인 악행을 끊어주시는 거예요. 보세요. 결국 이삭을 바치려고 할 때 하나님이 대신 양을 준비해 놓으시잖아요. 여호와 이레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친히 자기를 위해 제물을 준비하신다. 그러니까 뭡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신 이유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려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식을 죽여서 번제로 바치라는 그런 우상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우상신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반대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한 생명이라도 귀하게 여기시는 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 하나님의 말씀의 뜻이 뭔지를 우리가 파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진의를 깨달아야 돼요.
아마도 수로보니게 여인은 예수님의 말씀에 마음이 많이 상했을 겁니다. 그러나 이 여인이 지혜로운 게 거기서 감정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오히려 주여 옳소이다. 일단 수용하고 받아들입니다. 당신 말이 옳습니다. 수용하고 받아들여요. 그리고 나서 주여 그렇지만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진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여러분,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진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이 말은 물음입니다. 물음. 질문이에요. 그냥 평서문이 아니에요. 의문문이에요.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먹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저에게도 기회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 물음이에요. 정중하게 예수님께 물어보는 겁니다. 자, 수로보니게 여인의 이 말 한마디가 예수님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믿음의 말 한마디가 하나님의 역사를 불러일으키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29절 30절을 같이 한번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29절 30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자, 여자가 집에 돌아와 보니까 아이가 침상에 누워 있는데 귀신이 떠나갔다는 거예요. 여자가 한 믿음의 그 말 한마디에 그냥 귀신이 쫓겨나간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상에서 늘 사용하는 그 말이 우리를 믿음으로 이끌 수도 있고요, 불신으로 이끌 수도 있습니다. 믿음의 말을 하면 믿음이 생겨요. 믿음의 말을 하면. 불신의 말을 하면은 믿음이 없어집니다. 여러분 한번 경험해 보세요. 여러분이 하는 말을 다 긍정문으로 한번 바꿔보세요. 여러분이 하는 말을. 여러분 한 가지 재밌는 게요. 여기다 쓰레기 버리지 마세요. 이렇게 문구를 써붙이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몰래 갖다 거기다 쓰레기를 버려요. 여기다 쓰레기 버리지 마세요. 그러면. 근데 저기 10m 가면 쓰레기통이 있으니까 거기에 쓰레기를 버려주세요. 이렇게 써놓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10m 걸어가서 거기다 쓰레기통에다 쓰레기를 버린답니다. 쓰레기 버리지 말아주세요. 부정의 말이죠. 그렇게 써놓으면은 그러면 어쩌란 말이야? 어디다 버리란 말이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화가 나서 더 버린단 말이죠. 근데 버려주세요. 긍정의 말입니다. 그럼 사람들이 10m 가서라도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정의 말보다 긍정의 말을 더 사람들이 잘 듣는다는 겁니다. 긍정의 말을 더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 마음의 본성은.
그게 바로 소통의 기술이고 그게 바로 커뮤니케이션 방법입니다. 우리가 잘 하나님과 커뮤니케이션하는 방법은 바로 그거예요. 사람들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말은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을 불러일으키지만 불신의 말은 하나님의 역사를 가로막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긍정적인 말, 믿음의 말을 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그 믿음의 말 한마디를 기뻐하십니다. 원하기는 불신의 말이 아닌 믿음의 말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의 말이 여러분의 신앙의 습관으로 자리 잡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감동시킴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